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는 인천시 미추홀구의 용현동입니다. 재개발이 진행되어 신도시처럼 변모해 있는 새로 건축된 대단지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 있는 곳이고요. 예전 경인고속도로가 일반화 도로로 바뀌면서 인천대로로 불리는 도로가 지나는 곳입니다. 그 앞쪽으로는 인하대학교가 위치하고 있고요. 수인분당선 지하철 인하대역이 바로 위치하고 있는 곳입니다. 바로 맞은편 쪽엔 지금 한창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고층 아파트가 건축되어 올라가 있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맞은편 쪽으로 용현 일 구역 재개발 예정지로 분류되어 있는 오늘 소개해드릴 단독주택이 위치하고 있는 곳이고요. 인천대로 도로를 중심으로 이미 개발 진행된 곳과 개발 예정지가 마주하고 있는 곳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단독주택이 재개발 예정지에 위치하고 있는 아주 저렴하게 나온 단독주택입니다. 지적도 그림에 보이시는 것처럼 지목 대지 삼십팔 점 사 평과 건평 삼십구 평으로 이루어진 지상 이 층의 단독주택입니다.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의 상대보호구역과 과밀억제권역으로 되어 있고요. 매매가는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대폭 인하한 새로운 매매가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일 층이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그리고 이 층이 역시 방 세 개 화장실 하나로 이루어져 있고요. 일 층은 현재 보증금 오백에 월 삼십만 원의 임대가 나가 있습니다. 이 층엔 주인 세대고요. 골목도로를 길게 접하고 있는 남향의 이 층 주택입니다. 재개발 용현 일 구역으로 분류되어 있고요. 수인분당선 지하철 인하대역이 도보 약 칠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학교가 많아서 초중고등학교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고요. 재래시장인 용현시장과 용남시장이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 소유자의 개인 사정으로 긴급하게 매각하는 물건이고요.
대지 삼십팔 점 사 평과 건평 이 층으로 이루어진 삼십구 평, 재개발 용현 일 구역에 속해 있는 최저렴한 급매 물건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인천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지하철역 도보 약 칠 분 거리에 역세권으로 분류되어 있는 재개발 예정지의 저렴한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